안산 단원구 터미널 근처에 있는 김홍도 미술관이에요. 이야, 김홍도 조선의 그림 상설전시 미술관 3관에서 하고요. 3관이면 어디야? 여기네, 여기. 그리고 여기 1관하고 전에 2관 저런 데는 전부 다 대관 공연이 아니지. 대관하는 거죠. 대관을 해가지고 어떤 전시회를 하고 있어. 이야, 3관 한번 가볼까요? 와, 전시회 살았는데 사람이 많어. 와, 학생들이 많아요. 마음으로 그린 산수화. 아, 스승 강세황. 이야, 어렸을 때 김홍도 가르친. 오, 호랑이 멋있다. 와, 사슴과 동자. 와, 다 보고 나왔는데요. 전에는 여기 상상미술공장 여기 상설이 있었는데 이쪽으로 옮겼어. 오, 잘 해놨는데요? 안에 도서관도 있고 양쪽으로 생애 설명하고 또 작품들, 이제 진품도 있고 또 이제 가품들도 있고 해가지고 아주 잘 설명도 되어져 있고요. 문화해설하는 분이 잘 설명을 하고 있어. 학생들 이렇게 관광버스 두 대로 와가지고요. 여기서 이제 구경하는 거야. 이야, 멋있는데요? 이야, 이렇게 김홍도 미술관이 외부에서 버스로 와서 구경하는 곳이네요. 그리고 이 안쪽으로 이렇게 따로 상설전시 말고 별도로 이제 지역작가 초대전 같은 거 그런 거 하고 저 안쪽을 하는데 여기도 재밌어요. 봤는데 재밌네. 페인팅 위주예요. 이야, 안산에는 대표적으로 경기도 미술관이 크게 있고 거기 말고도 이렇게 김홍도 미술관이 별도로 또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야, 좋네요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, 구독.